안녕하세요. 민주놀이터 민놀이에요. 오늘 현충일이죠. 현충일이니 당연히 윤석열과 김건희도 일정을 소화를 했습니다. 뭐 이들에게는 당연한 건지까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일정을 소화를 했어요. 집에서 쉬지 않고 외부 일정을 소화하니까 오늘 또 어김없이 사고를 쳤는데요. 윤석열과 김건희가 공식적인 자리에서 반말을 하는 모습이 카메라에 딱 담긴 것입니다. 저는 이제까지 단 한 번도 영부인과 대통령이 반말을 주고받는 모습을 방송에서 본 적이 없던 것 같은데 한번 해당 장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 사진 좀 잠깐 보면 안 될까? 이 사진들은 다 가족들이 받아.
김건희가 저 사진 좀 잠깐 보면 안 될까? 라고 하자 윤석열이 응? 이라고 대답하며 자리를 옮겨가는 모습입니다. 이게 사적인 자리도 아니고 공적인 자리에서 카메라가 다 비추고 있는데 나누는 대화 수준입니다. 과연 평상시에는 어떨까요? 그리고 반말도 반말이지만 누가 대통령이고 누가 영부인인지 도대체 알기가 힘든 행동입니다. 윤석열은 금치산자도 아니고 혼자서는 제대로 길도 못 찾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게 도대체 한두 번도 아니고 둘이서 외부 활동만 하면 무조건 거의 백 퍼센트의 확률로 사고를 치는데 이들의 정신 상태가 온전한지 진지하게 의심이 됩니다. 카메라 앞에서도 이러는데 과연 집안에서는 어떤 모습일지 우리가 생각하는 루머가 다 사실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